전남 보성 오봉산으로 가는 길이 참 아름답네요. 이렇게 들판을 가로지르며 쭉 뻗은 길은 보기 드물거든요. 용추폭포 입구에 주차 후 산행합니다. 주차한 곳을 뒤돌아보니 경치가 멋지네요. 날씨도 너무 좋고 산세도 멋지네요. 쭉 올라가 봅니다. 정상까지는 40분 정도 걸리겠네요. 용추폭포에서 노는 사람들 소리가 들리네요. 하산시 용추폭포에 들르기로 하고 오봉산 정상으로 향합니다. 용추폭포에서 정상이 900m 정도 거리네요. 무난한 산행길이었어요. 정상석이 보이네요. 와, 바다도 보이네요. 짜잔! 전남 보성 오봉산 정상이에요. 정상 view showtime. 이제 용추폭포로 하산합니다. 물 색깔이 이상하네요. 다음 산행지인 보성 초암산 임도길입니다. 저 임도 표지판 번호를 잘 봐야 돼요. 이 번호 맞은편 근처가 들머리인데 까딱하면 지나칠 수 있거든요. 들머리 이정표가 없고 입구가 수풀이 우거져 못 찾을 수 있어요.
여기인데 들어가기 싫지만 짜잔! 전남 보성 초암산 정상이에요. 일일 3산째라 해질녘에다 가시덤불길을 다시 헤치고 하산해야 해서 무섭네요. 하산을 서두릅니다. 이런 가시덤불을 헤치고 갑니다. 휴, 무사히 임도로 다시 내려와서 들꽃으로 마음 추스립니다. 휴, 다 왔다.